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 대표자입니다. 무더운 여름 시즌을 맞아 저희 두손모터스에서는 특별 할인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두손모터스 주차장에 차량이 대량으로 입고되어 주차장 포화 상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기간을 맞아 저희 두손모터스에서는 또 한 번 추가 할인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보유 대수는 180대가량 보유하고 있으며 매주 새로운 차량들이 30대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특별 할인 기간에 방문하셔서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한 번의 추가 할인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준비한 차량은 뉴 SM5 플래티늄 디젤 모델입니다. 1.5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4년 7월식에 키로수는 15만 킬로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알루미늄 휠, steering wheel 리모컨, power door lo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잠금 방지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타이어 공기압 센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EPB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스마트키 버튼 시동, 무선 도어 잠금장치, 레인 센서, auto light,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CD 플레이어, USB 단자, AUX 단자 들어가 있고요. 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299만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